우리 회사는 디자인부터 제조까지 원스톱으로 운영하고 있는 포장 디자인 전문 회사입니다.
저희 하몬소프트는 통합관제 솔루션을 만드는 회사입니다.
저희는 건축과 도시, 도시와 건축을 같이 하는 그 설계사무소로서
저희가 회사를 운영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우수한 인력을 확보하는 것인데,
십 년간 회사의 역사를 같이 해준 친구들이 우리 회사의 자산입니다.
일반적으로 건축설계사무소는 타 산업에 비해 이직률이 높은 편입니다.
숙련된 직원들의 이직도 좀 줄이고 어, 새롭게 좋은 인력들을 구할 방법을 생각하던 중에 내일채움 공제를 알게 되었고, 아, 이게 우리 회사에서 인력을 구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에서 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.
직원들에게 줄 수 있는 성과급 제도를 놓고 고민하던 차에 내일채움공제와 청년 재직자 내일채움공제를 알게 되었습니다. 직원들에게 상당한 목돈을 마련해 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도입하게 되었습니다.
회사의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직원들의 장기 재직을 유도해야 하는 과제가 늘 있었습니다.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던 차에 내일채움공제가 하나의 해법이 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그리고 현재 저희 직원 총 팔십 명 중에 육십 명이 내일채움공제에 가입되어 있고, 그중 열한 명이 청년 재직자입니다. 이 청년 재직자들은 청년 내일채움공제라는 곳, 곳에 또 가입이 돼서 정부에서 추가로 천팔십만 원씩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.
현재 오십삼 명이 가입했는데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. 내일채움공제는 직원들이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좋은 혜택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직 구체적인 성과를 말하기는 어렵지만 직원들은 벌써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
내일채움공제를 도입한 것처럼 앞으로도 직원 복지나 좋은 제도들을 꾸준히 활용해서 직원들이 오랫동안 열정을 가지고 정말 즐겁게 다닐 수 있는 회사를 만드는 게 제 꿈입니다.
매달 적지 않은 비용이지만 직원 입장에서는 동기부여가 되고 안정감도 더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회사 입장에선 이직률이 더 낮아지는 효과를 볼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
본 제도의 첫 번째 수혜자가 나오게 되면 그때가 되면 직원들의 근속기간도 길어지고 회사는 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입사 전에는 알지 못했던 청년재직자 내일채움공제에 가입하라는 제안을 받아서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 혜택이 너무 좋더라고요.
청년 재직자 내일채움공제는 월급만으로 부족했던 걸 채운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
회사에서 내일채움공제 가입을 제안해 주셨을 때 제가 회사에 꼭 필요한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
다른 회사 다니고 있는 제 친구들이 청년재직자 내일채움공제에 가입이 되지 않는다며 저를 너무 부러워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저희 회사가 참 자랑스럽고 좋습니다.
회사가 기회를 준 것에 감사하며 더 열심히 일을 해야겠다고 생각이 됩니다.
능력을 인정받은 생각이 드니까 회사에 애정도 생기고 책임감도 들게 되었습니다.
나중에 목돈 받으면 유럽 여행 갈 거예요.
가입한 직원들끼리 납부 회차 이야기 할 때가 많습니다. 저는 벌써 칠 회차를 납부하였고요. 목돈을 타면 내 집 마련에 사용할 계획입니다.
청년 재직자 내일채움공제는 저와 회사의 미래라고 생각합니다.